너 건 뭐 한 거야? 뭘 추가한 거야, 그럼?
이제 나는 엑셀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아, 잠깐만, 잘못 눌렀다. 이게 이거구나.
여기 보면은 막 df to Excel 보여? 그 이백십팔 줄에?
이거?
어. 엑셀을 만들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데 잘 되진 않고 있어.
디에프가 뭐야?
왼쪽에 챌린지 원 엑셀 파일이 보이지?
이거.
이거를 그 바탕화면에 넣고, 어, 그리고 한번 보자.
이렇게? 빠져나가진 않는구나.
어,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거든? 아, 일단 엑셀만 만들고 이 데이터를 조금 다듬어야 되는데,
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셀이 너무 작은 거 빼면 셀은 근데 늘리면 되려나?
그렇긴 하지. 근데 아직 데이터가 맞는지 확인도 안 했어.
아.
그것도 확인해야 돼.
아, 물론 하나 찾기 힘들겠지. 어차, 어차피 이런 거 찾을 땐 그냥 컨트롤 F로 찾을 거 아니야.
그것도 맞아. 음,
어차피 이거 뭐 한 번에 모든 걸 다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당장 솔랭 할 때 저기 뭐 야스오가 나왔다.
음.
에? 뭐가 좋은지
오, 좋다.
그런 거 생각하니까 그런 거 생각하니까 이런 거 괜찮지 않나 이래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그럼 이 데이터가 맞는지 확인해야겠다. 그 diff dictionary에 있는 데이터랑 이 데이터랑 매칭이 되는지를 확인해야 돼. 아직 확인, 어어, 확인을 안 했어.
아, 제대로 매칭되는지? 그라가스 대 뽀삐 보자.
그러니까 첫 번째 거겠지? 그라가스 위에 있고 아래 파피? B에 이겠지?
어, 이거 이거.
어어.
그라가스는 뽀삐 상대로 마이너스 일. 아, 이 잠깐만. 이게 약간 보기 좀 그렇네.
마이너스. 그래?
이게 X축과 Y축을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그런가? 근데 그, 그거 너무 어려워.
아, 몰 내, 근데 내가 보통 엑셀 볼 때는 이 Y축을 기준으로 보자, 보지 않나? 나만 그런가?
난 엑셀 잘 안 써서 모르겠어. <laughs>
아니, 아, 보통 이런 형식의 그러니까 파일 같은 걸 볼 때.
음, 그럴 수 있지.
어, 데이터는 많은데 맞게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엑셀 파일로 보면은 헷갈릴 수도 있을 거란 거지. 이게 뽀삐가 그라가스 상대로 마이너스 일인지 그라가스가 뽀삐 상대로 마이너스 일인지 이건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뭐에 대해서 뭐가 그 좋은지 안 좋은지가 헷갈릴 수 있겠다.
이건 나중에 그냥 어. 그냥 주석 같은 거 나중에 그냥 이런 데다가 달아두면 되지 않을까?
어, 그래야겠다.
이건 뭐 그냥 기준을 알려주면은 상관없는 거고.
응, 응.
주석 넣는 김에
응, 응, 응.
이게 뭐뭐인지만 알려주면 좋지 않을까?
약간 그 문서화 할 때 이거 어떻게 쓰는 건지 쓰- 그 쓰라는 거지?
우리 우- 어, 어, 우리는 물론 하- 알고 있지만 이게 우리도 헷갈리잖아. <laughs> 이게 정확한 순서가.
어, 그치. 헷갈리지.
그것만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좋아, 좋아. 그 문서화 하는 거지? 오빠가 해볼래? 아니면?
어디다 하는 거죠, 근데?
그 대부분 GitHub에 README 같은 거를 만들어.
이거 어.
README가 뭐냐면 나를 읽어주세.
아, 아, 사용설명서?
어어어.
어, GitHub에 README 티엑스티 파일을 그냥 하나 만들라는 거지?
어어, 맞아.
아, 오케이. 그거는 뭐.
알았어, 오빠 고생했어.